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울산 대 강원. 자, 일단 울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주민규, 그리고 이제 김영권, 그리고 좀 조현우 선수 등이 지금 결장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그렇죠. 왜냐면 이제 국대 경기를 좀 치르고 이제 좀 다시 돌아왔고, 그리고 이제 어제 오후에 이제 귀국을 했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결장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좀 어 이런 좀 선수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뭐 강원 역시 일단 지금 김대우 선수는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울산과 마찬가지로 이제 뭐 양민혁, 황문기, 그리고 이제 뭐 강투지 선수 등이 지금 결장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좀 양 팀의 그런 좀 결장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뭐 포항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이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강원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서울 상대로 지거나 그리고 수원에프씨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어 좀 다소 주춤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현재 지금 울산이 이제 강원의 승점을 다 좀 따라잡게 되었어요. 네, 그러면서 지금 뭐 강원과 승점이 좀 같아지게 되었고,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 만약에 승패가 갈리게 된다면은 일, 이 위가 이제 명확하게 이제 좀 나눠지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이제 일, 이 위 이제 좀 어, 경쟁전이다 보니 이제 양 팀한테 있어 이번 경기가 매우 좀 중요할 수 있다, 이렇게도 좀 말씀드려봅니다. 자, 일단 뭐 주중에 좀 비가 많이 왔다 보니까 울산 좀 홈 구장의 잔디 상태가 좀 별로 좋지 못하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양팀 다 좀 제 기량보다는 다소 좀 떨어질 가능성도 좀 염두는 해둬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약간 좀 이런 점은 좀 어느 정도 좀 염두를 좀 해둬야 되고, 그리고 양팀 다 좀 핵심 전력들의 결장이 어느 정도 좀 예상되기 때문에 이제 기존보다 좀 공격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점, 네, 이 점도 말씀드려봅니다. 자, 다만 뭐 근데 그래도 지금 현재 좀 페이스와 경기력은 울산이 더 낫다 보니까 그래도 울산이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좀 점하며 좀 경기를 조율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. 네, 그렇죠. 게다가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뭐 공격에서 좀 주민규 선수가 이제 결장이 좀 크긴 하지만 그 이상으로 이제 강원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양민혁 선수의 결장이 더 지금 크다고 보기 때문에, 아이고 구수님 반갑습니다. 네. 그렇죠. 솔직히 좀 개인,
김구수님 별풍선 쉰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 구수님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네, 일단은 조합이랑 추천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, 구수님. 네. 그리고 방금 이제 조합이랑 추천표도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다시 한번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 네.
그렇죠? 자, 그래서 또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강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양민혁 선수의 굉장히 좀 결장이 좀 타격이 클 수 있고, 어, 그리고 오히려 저는 지금 뭐 결장 선수들을 봤을 때는 뭐 강원의 그런 좀 결장자 누수가 어, 더 좀 크다고 좀 생각이 되기 때문에 어, 이런 점을 좀 고려하면은 그래도 강원이 조금 더, 어, 좀 화력에서 좀 밀릴 가능성도 염두는 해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홈에서 좀 울산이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며 이제 경기를 좀 조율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강원이 지금 울산 홈에서 십사 연패 중으로 이제 좀 굉장히 이제 약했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뭐 최근 뭐 이제 강원이 이제 어, 홈에서는 이제 뭐 울산 상대로 좀 좋은 결과를 어느 정도 좀 만들긴 했지만 이제 울산 원정만 가면은 매번 좀 패배할 정도로 굉장히 어, 좀 약한 면모를 좀 보였기 때문에 어, 요런 점도 어느 정도 좀 고려를 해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그쵸? 자, 그러니까 약간 좀 최근 좀 흐름과 뭐 경기력뿐만 아니라 이런 좀 울산 홈에서의 이제 어, 저조한 그런 좀 강원의 그런 좀 성적까지 고려를 하면은 어, 요거는 그래도 울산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쵸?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좀 말씀드렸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저는 요, 저는 요거는 네, 울산 승 보도록 하고, 하, 언오바는 조금 내 고민을 하긴 했어요. 아무래도 양팀 다 이제 좀 핵심 좀 주포들이 다 결장 중이다 보니까 뭐 언더가 좀 나올 가능성도 뭐 충분히 있다고 보긴 하는데, 그래도 어, 요 좀 두 팀의 그런 좀 플레이 스타일이나 이런 거 고려했을 때는 언더보다는 오버가 조금 더, 어, 끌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뭐 언오바는 그래도 뭐 본다고 하면 우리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네, 울산 승의 이 점 오 기준 오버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광주 대 포항. 자, 일단 뭐 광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두현석 선수가 결장, 그리고 추가로 이제 뭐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결장 의심의 상황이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, 자, 그리고 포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호재 그리고 이동희 선수가 결장 중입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오베르단 역시 좀 부상 이슈가 있기 때문에 지금 결장 의심이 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광주 같은 경우에는 컵 경기 포함 좀 최근 다섯 경기 기준 일 무 사 패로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, 그리고 이전에 비해 이제 모멘텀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네. 자, 일단 이제 광주 같은 경우에도 곧 이제 아챔을 좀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울산과의 좀 컵 경기는 어느 정도 좀, 어, 포기한 좀 경향이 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울산과의 좀 컵 경기에서는 결과가 좋지 못했습니다. 네. 자, 다만 근데 뭐 컵 경기는 이해할 수 있지만 지금 뭐 리그에서도, 어, 그렇게 좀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해 이제, 어, 상위 스플릿 순위권까지 노려보만 하다가 이제 좀 흐름이 좀 끊겼기 때문에, 어, 확실히 좀 현재 좀 광주의 그런 페이스는 많이 안 좋은 편이다, 이렇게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자, 그리고 이제 뭐 원정팀 뭐 포항 같은 경우에는 최근 컵 경기에서 뭐 제주 상대로 이기면서 결승전에 좀 진출하긴 했지만 리그에서는 오 연패 중으로 이제 근래 좀 리그 성적이 많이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어느덧 지금 육 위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좀 이제 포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단 지금 리그에서의 흐름 전환이 이제 좀 우선시 좀 돼야 되는 그런 좀 상태라고 좀 볼 수 있네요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 좀 양 팀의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이제 말씀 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 두 팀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을 좀 비슷하게 가져갈 것으로 봐요. 자, 다만 개인적으로 중원 싸움에서는 좀 포항이 좀 더 이제 우위를 좀 점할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포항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뭐 경기력이 안 좋긴 하지만 그거는 뭐 광주 역시 좀 마찬가지고, 그리고 포항이 어느 정도 좀 더 밸런스가 더 좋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어, 광주가 좀 포항 상대로는 주도권을 가지기는 좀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. 네. 저 왜냐면 이제 뭐 포항도 포항이긴 하지만 뭐 광주 역시 좀 최근 페이스나 이제 뭐 경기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다 보니까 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포항 상대로는 다소 좀 고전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 말씀을 드려봤고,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최근 세 경기 기준 이제 이 승 일 무로 포항이 많이 앞섰고, 그리고 최근에 이제 포항이 조금씩 살아나는 기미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점들을 다 고려하면은 이번 경기에서는 좀 포항이 긴 리그 연패를 끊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포항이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좀 흐름 전환을 할 때이기도 하고, 그리고 리그 육 연패까지 솔직히 갈 것 같은 생각은 안 되기 때문에,
에이치에이엠 이삼공팔 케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삼공팔 님, 아, 오십 개 원 감사드립니다. 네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는 요거는, 어, 좀 포항이 그런 긴 리그 연패를, 어, 좀 끊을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잠시만요. 아, 네. 이제 이삼공팔 님께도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오십 개 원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, 승패 본다고 하면은 포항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포항 프렌즈 보는 경기. 그리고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 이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준 언더. 자, 이렇게 이제 K리그 마무리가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J리그 요코마리 대 교토상. 자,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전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교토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두 명, 이제 공격수 한 명이 좀 결장 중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요코마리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 좀 전력 누수가 큰 그런 쪽 교토상가라고 이제 볼 수 있네요.
자, 일단 뭐 현재 요코마리와 교토상가 모두 이제 리그에서 연승 중으로 분위기를 타고 있고, 그리고 특히 지금 두 팀 다 지금 공격 흐름도 좋은 상태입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뭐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감독이 바뀌고 나서 이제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많이 이제 올라왔고, 그리고 공격 전개 또한 이전보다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죠. 네. 저 그러니까 확실히 좀 이런 좀 흐름만 좀 이어간다고 하면은 요코마리가 이제 또 시즌 막판에는 충분히 좀, 어, 이제 좀 조, 기대 이상의 그런 좀 결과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일단 뭐 최근 좀 양팀이 맞붙었을 때마다 굉장히 좀 스피디하면서 공격적인 경기 양상으로 이제 흘러갔어요. 네. 그리고 이제 그때와 이제 비교했을 때 뭐 양팀의 플레이 스타일이 크게 바뀌지 않은 걸 고려하면은 이번 경기 역시 좀 지난 경기들과 이제 비슷한 양상으로 좀 템포 빠르면서 공격적인 양상으로 좀 흘러갈 수 있다고 봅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뭐 교토상가의 그런 수비가 최근 좀 안정화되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홈 요코마리의 공세를 막기는 좀 많이 버거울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이제 교토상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실점을 하면은 연속해서 이제 좀 실점을 하며 좀 수비 집중력이 많이 좀 무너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, 어느 정도 좀 이제 교토상가 이른 시간에 좀 실점을 한다고 하면은 좀 크게 무너질 가능성도 염두는 해둬야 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뭐 이제 뭐 교토상가가 아무래도 좀 수비에서 좀 고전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요. 네. 그렇죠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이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네. 자, 두 팀 다 일단 뭐 최근 좀 폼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홈 요코마리가 더 우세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, 저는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홈 요코마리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좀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승패 본다고 하면은 요코마리 사이드 보는 경기. 그리고 이거는 삼 점 오라고 해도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예. 일단 뭐 요코마리가 충분히 좀 득점을 할 것으로 보고, 그리고 교토상가 역시 뭐 요코마리의 수비가 조-, 좋은 편 아니기 때문에 뭐 좀 득점을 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뭐 삼 점 오라고 해도 오버 가능성이 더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네. 요코마리 승에 삼 점 오 슛 오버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고베 대 오사카. 자, 일단 고베 같은 경우는 주전 수비수 한 명, 그리고 미드필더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제 세레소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. 아, 할말님 반갑습니다. 네. 아, 일단 네, 조합이랑 추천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
어, 네, 할말님께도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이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아무튼 이제 계속 이어서 가보면, 자, 일단 이제 고베가 지금 뭐 현재 컵 경기 포함 지금 삼 연승 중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, 그러면서 지금 리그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지금 현재 리그 일, 이 위인 그리고 히로시마와 이제 마치다와는 승점 삼 점 차가 나기 때문에 앞으로의 행보에 따라 좀 충분히 우승까지 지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고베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리그에서 좀 이기는 게 지금 중요한 상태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고, 자, 그리고 반면에 뭐 이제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아홉 경기 연속 지금 승리 없을 정도로 긴 부진을 좀 겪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삼 연패 중으로 페이스 또한 지금 많이 안 좋은 편이에요. 그렇죠. 그러면서 일단 뭐 최근 좀 교토상가 상대로 이제 뭐 홈에서 오 대 삼으로 지거나, 그리고 이제 지난 경기에서는 뭐 요코마리 상대로 이제 사 대 영으로 좀 대패를 당하는 등 굉장히 좀 무기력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말씀을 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그래도 좀 점유율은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좀 가져가도 이제 고베가 좀 주도권을 좀 가지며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최근 좀 세레소 오사카의 그런 좀 이선과 좀 삼선에서의 그런 좀 간격이 많이 벌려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볼 배급이 굉장히 좀 쉽지 않을 때가 좀 많습니다. 그렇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이번 경기 뭐 중원이 탄탄한 좀 고베 상대로도 이제 세레소 오사카의 이런 단점이 좀 부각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렇죠. 자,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좀 경기 흐름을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어, 좀 고베가 유리하게 좀 경기를 주도할 만한 좀 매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네, 그렇죠. 자, 그래서 이제 현재 뭐 이제 흐름, 경기력 모두 이제 고베가 더 좋고, 그리고 지금 동기부여 또한 고베가 더 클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
잘해보자. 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잘해보자님도 오십 개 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일단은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아, 잘해보자님께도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십 개 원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래서 뭐 현재 지금 흐름, 경기력 모두 이제 고베가 더 좋고, 그리고 동기부여 또한 고베가 더 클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어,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뭐 고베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자, 물론 이제 세레소 오사카라는 팀이 뭐 계속해서 이렇게 좀 부진을 겪을 만한 좀 팀은 아니라고 보지만, 그래도 약간 좀, 네, 지금 현 상황에서 솔직히 뭐 홈 고베 상대로 좀 흐름을 끊을 것 같은 그런 좀 가능성은 좀 더 낮기 때문에 뭐 이런 점까지 고려하면은 그래도 요거는 뭐 고베가 좀 페이스를 이어가, 이어가는 쪽으로 뭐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.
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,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고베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베 승 보는 경기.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이걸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이 점 오 기준 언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축구 베티스 대 레가네스. 자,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스코, 그리고 후안미 히메네스, 그리고 지금 이제 수비에서의 바르트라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그에 반해 뭐 레가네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. 자, 그러니까 확실히 좀 전력 누수만 봤을 때는 베티스의 이제 누수가 더 큰 편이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. 자, 우선 이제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리그에서 세 경기를 치렀는데 이제 아직까지 승이 없을 정도로 좀 부진하고 있고, 그리고 지난 시즌에 비해 전력이 다소 약화된 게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좀, 어, 리그 이제 좀 시작부터, 어, 경기력이 그리 좀 좋지는 못한 그런 좀 베티스라고 이제 볼 수 있네요. 네. 그렇죠. 확실히 좀 뭐 전력 누수가 좀 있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뭐 베티스가, 어, 이제 지난 시즌부터 좀, 어, 하락세를 좀 타는 경향도 있었기 때문에 그게 지금 현재까지도 지금 이어지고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네. 자, 일단 요 경기도 좀 뭐 경기 양상 봤을 때 그래도 뭐 두 팀 다 뭐 자기 진영에서 이제 좀 천천히 좀 빌드업하며 이제 좀 전진하는 좀 경우가 많다 보니 경기 템포는 좀 다소 느릴 것으로 봅니다.
쿤펠라민트님 동영상에서 구독 일 개월 감사합니다.
아이고, 펠라멘트님 구독 일 개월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초반에는 그러다 보니까 좀 탐색전 양상으로 이제 좀 흘러갈 수 있다고 봐요. 그쵸? 자, 물론 이제 공격에서의 그런 좀, 어, 주도는, 어, 베티스가 더 할 수 있긴 하지만, 뭐 이제 베티스나 뭐 이제 레가네스 모두 이제 뭐 몰아붙이기보다는 좀 받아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어, 뭐 현 약간 양 팀의 그런 좀 특성을 고려하면은 뭐 이렇게 스피디하게 좀, 어, 빠른 템포로 치고 올라오는 그림은 좀 보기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래도 뭐 이제 공격에서 좀 더 뭐 두각을 나타낼 팀은 좀 베티스다, 이렇게도 좀 말씀을 드려봐요. 자, 일단 뭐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홈에서 베티스가 뭐 레가네스 상대로 거의 매번 이겼을 정도로 강한 면모를 좀 보이긴 했지만, 어, 마지막 베티스 홈에서 맞붙은 경기가 오 년 전인 걸 고려하면은, 어, 약간 상대 전적에서의 그런 의미는 많이 좀 퇴색됐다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현재 지금 뭐 레가네스가 베티스에 비해 뭐 이제 크게 좀 밀릴만한 부분이 딱히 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어, 지금 현재 뭐 베티스가 좀 홈 이점을 뭐 가지고 있다는 거를 좀 제외하면은, 어, 그렇게까지 크게, 어, 좀 두각에 나타낼 만한 좀 장점은 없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지금 베티스가 뭐 공격이 뭐 좋거나 안 그러면 뭐 경기 운영이 좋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약간 좀 네임드 빨 이런 걸로 인해서 조금 더 뭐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, 그거 가지고 지금 뭐 일 점 오 대 뭐 베티스 승을 가져가는 거는 솔직히 배당 대비 어 크게 좀 메리트는 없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래서 저는 요거는 만약에 가져간다고 하면은 뭐 배당 대비했을 때 어 레가네스 프렌승 쪽으로 아예 좀 도전을 해보거나, 안 그러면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이건 언더사이드로 가져갈 것 같아요. 그렇죠? 아무래도 뭐 양팀 뭐 이제 경기 좀 플레이를 좀 봤을 때는 어 좀 다득점이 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언오버로 접근한다고 하면은 요건 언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베티스 대 레가네스 경기까지 마무리가 되었고, 그 다음에 도르트문트 대 하이덴하임. 자, 일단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슐로터백이 결장 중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호재인 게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기에서 이제 기라시의 복귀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렇죠. 물론 이제 아무래도 복귀전이다 보니까 바로 좀 선발로 출전할지는 좀 미지수긴 한데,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그래도 교체로 좀 출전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뭐 그에 반해 뭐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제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이 연승 중으로 초반부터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아우크스부르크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며 이제 놀라운 좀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이번 시즌 뭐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점유율을 좀 포기한 대신 이제 공격에서의 효율성을 많이 좀 증진시켰고, 그리고 최근에 좀 침투나 좀 역습 전개가 이제 좋은 편이다 보니까 요런 좀 공격 패턴을 통해서 이제 좀 득점력을 지금 뭐, 어, 높이고 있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상승의 좀 하이덴하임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, 자, 일단 뭐 경기 흐름을 봤을 때 뭐 전반적으로 도르트문트가 홈에서 좀 높은 볼 점유율을 가져갈 것으로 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하이덴하임 진영에서 볼을 좀 소유하는 시간이 좀 길 것으로 봐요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뭐 하이덴하임의 좀 상승이랑은 좀 별개로 그래도 홈에서는 좀 도르트문트가 좀 주도권을 좀 가질 수 있다, 이렇게 좀 전해드려보고, 그리고 이제 뭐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이전 경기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좀 속공을 통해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보고, 그리고 현재 좀 공격이 물이 올랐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도르트문트 상대로 위협적인 장면을 좀 만들 것으로 봐요. 네. 자, 물론 이제 하이덴하임도 충분히 좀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긴 하지만 어제 이전에 좀 상대했던 팀들과 달리 이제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 밸런스가 좋다 보니까 어, 이전 경기들처럼 공격에서 좀 크게 두각을 나타내기는 어려울 수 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확실히 뭐 대량 득점까지 뭐 기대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
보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보이님도 오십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잠시만요.
아, 네, 보이님 그거 쪽지 수신이 좀 거부되셨는데 그거 설정 들어가셔서 쪽지 그 수신 거부 해제하시면은 제가 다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그게 아마 수신 거부가 되어 있어서 제가 지금 쪽지를, 어, 지금 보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거 쪽지, 어, 수신, 어, 거부 그 해제했다고 하시면은 저한테 따로 말씀 주시면 제가 이제 바로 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튼 네, 오십 개 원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러니까 뭐 이제 하이덴하임이 어느 정도 뭐 공격에서 좀 두각을 나타낼 수 있긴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수비 밸런스가 좋은 도르트문트다 보니까 이제 이전 경기들처럼 뭐 공격에서 엄청나게 뭐 크게 좀 두각을 나타내기는 어려울 수 있다. 네, 이런 점까지 좀 말씀 드려봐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자, 제 아무리 지금 뭐 홈 돌문이라고 해도 이제 상대가 현재 지금 모멘텀이랑 경기력이 물오른 하이덴하임이고, 그리고 하이덴하임 역시 뭐 이제 돌문과 마찬가지로 두 경기 연속 좀 클린시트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어, 돌문 입장에서는 이 경기가 마냥 좀 쉽지만은 않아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뭐 지난 시즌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이제 두 경기 모두 이제 무승부를 좀 거뒀을 만큼 이제 하이덴하임이 좀 밀리질 않았습니다. 네. 자, 그러니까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현재 뭐 돌문에 그런 좀 일 점 삼 대 그런 승배당을 가져가는 거는 그렇게 좀 메리트가 느껴지질 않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를 가져간다고 하면은 저는 승패보다는 그래도 고배당 자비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저는 요 경기는 분석 결과 봤을 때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이제 도르트문트 햄무나 아, 그리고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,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으로 요건 언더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그렇죠. 확실히 좀 이번 시즌 지금 뭐 도르트문트가 이제 템포를, 어, 좀 빠르게 가져가는 경우가 좀 생각보다 잘 없기 때문에 어, 도르트문트가 뭐 주도를 한다고 하면은 삼 점 오 기준은 좀 높다, 높지 않나 좀 생각을 해서 이거는 뭐 삼 점 오 기준은 본다고 하면 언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도르트문트 햄모 할부 삼 점 오 기준 언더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이제 생테티엔 대 릴. 자, 생테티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아케 그리고 은주지 등이 좀 결장. 그리고 이제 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랄드손 그리고 이제 벤탈레 그리고 이제 움티티 등이 이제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재인 게 그리고 이제 양엘 고메스가 이제 부상에서 일찍 좀 돌아오면서 이제 좀 정상적으로 이제 좀 출전이 가능하다. 네, 요 점은 좀 호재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생테티엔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 이제 이 부 리그에서 가장 실점이 적은 팀이었지만 이제 이번 시즌 리그앙으로 올라오면서 이제 클린시트 경기가 없고, 그리고 직전 경기 브레스트 상대로는 원정에서 사 대 영 대패를 당하며 이제 수비에서 크게 좀 흔들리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저 그리고 이제 뭐 현재 좀 삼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타고 있고, 그리고 아직까지 한 골도 못 넣었을 정도로 이제 득점력도 매우 좀 저조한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.
아무튼 이제 좀 승격하자마자 어, 굉장히 좀, 어, 저조한 그런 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그런 생테티엔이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그래도 뭐 릴이 좀 중원 싸움에서 어느 정도 우위를 점할 것으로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원정이라 해도 좀 주도권을 좀 가질 것으로 보고, 그리고 현재 지금 생테티엔의 그런 공격 전개 및 그런 좀 전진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공격에서도 이제 릴이 좀 주도를 할 것으로 봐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릴이 공격에서도 좀 주도를 하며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경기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물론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이제 최근 네 경기 연속 좀 무승부를 기록했을 만큼 좀처럼 좀 승부가 나지 않았지만, 어, 현재 이제 생테티엔의 저조한 경기력 및 이제 흐름과 더불어 이제 공수 밸런스 또한 많이 좀 무너진 걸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게 릴이 지금 원정이라 해도, 어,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약간 뭐 릴이 좀 좋은 결과를 만든다고 하면은 어, 이제 양 팀의 좀 상대 전적에 있어서, 어, 이번 경기도 좀 승패가 좀 갈릴 만한 요소도 좀 충분히 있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네요. 네. 자, 아무튼 네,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이 경기 네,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저는 릴승 보도록 할게요. 릴승 보는 경기. 그리고 어느 반은 요거는 네, 본다고 하면은 아, 네, 조합 받으시려면 별풍선 오십 개 네, 어, 후원하시면은 제가 바로 제공을 해드립니다. 자, 아무튼 분석 결과 봤을 때는 릴승. 그리고 어느 반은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 저는 언더 볼, 볼게요. 일단 솔직히 지금 생테티엔의 좀 득점력이 많이 좀 저조하다 보니까, 어, 솔직히 뭐 이제 득점에서의 좀 기대치가 많이 떨어지고, 그리고 원정 릴은 솔직히 공격에서 삽질할 가능성을 항상 좀 염두를 해둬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릴까지 좀 공격에서 좀 삽질한다고 하면은 요거는 좀 다득점보다는 저득점 양상으로도 좀 충분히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서 요거는 릴승을 보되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 언더까지도 같이 보는 경기 요렇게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이제 했고, 마지막으로 그 외의 경기 이제 몇 개 더 보면은, 자, 일단은 이제 뭐 가와사키 대 사간도스, 아까 이제 언급 안 한 J리그 한 경기죠. 자, 요것도 물론 뭐 가와사키가 이제 유리한 게 사실이긴 한데, 솔직히 이제 이때쯤 시기 때 이제 뭐 가장 좀 최하위권 팀이 어느 정도 좀 반등할 만한 그런 좀 시기이기도 하고, 그리고 현재 뭐 가와사키의 그런 좀 흐름은, 흐름이나 좀 경기력을 고려했을 때 일 점 삼 대의 승배당은 전혀 좀 메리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본다고 하면은 배당 대비했을 때 그냥 뭐 사간도스 한번 프랭승 도전을 해보거나, 그리고 삼 점 오 기준은 뭐 오바로 접근하는 경기로 가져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네, 이렇게 한번 좀 생각해 주시면 좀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헐시티 대 세필드, 네, 이제 챔피언십 한 경기 있죠. 네, 요거는 그래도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전 세필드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세필드 유나이티드 승 보는 경기.
희준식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이거 오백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아, 오십 개만 이제 주셔도 되는데 오백 개 이제 후원하신 거 보면은 제가 그러면은 그 이제 일주일에 이백오십 개다 보니까 어 이제 어 오백 개 받았으니까 제가 이 주치 그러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일단 다시 한번 오백 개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일단은 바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제가 방송 끝나고 나서 기간이랑 사항도 한 번 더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아, 네, 일단 이제 지금 조합이랑 이제 추천표 보내드렸으니까 이제 쪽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이제 권유드립니다. 아이고, 다시 한번 이제 오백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준식님. 네. 자, 아무튼 이제 세필드 유나이티드 승 보거나 그리고 고배당으로는 요거는 햄무 정도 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제 오후에 있을 이제 K리그와 이제 J리그 및 이제 새벽에 있을 이제 해외 축구까지 전부 다 이제 끝이 났습니다. 자, 분석이 어느 정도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, 즐겨찾기 한 번씩 어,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이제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